어? 이거 누구지?
좁아!
자, 태오가 찍어줘.
안 찍어.
<coughs> 카메라에 대고 얘기해봐.
엄마, 엄마 찍지 마.
태오 왜 그렇게 했어?
응, 엄마 안, 안 좋아지게, 엄마 기분 안 좋아지게 해서.
아, 엄마가 태오 기분을 안 좋아지게 해서 그렇게 했어?
응.
그러면은 태오 기분 좋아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저 트람이다. 트람이다.
어?
어, 또 지나간다.
우와.
저기.
어.
왜 트램이 두 개나 지나가는 거야?
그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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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이십니다.
음.
이게 여기
이제 좀 기분 좋아졌어?
응.
트램 지나가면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응.
음, 정말 다행이다.
엄마는, 엄마는 태오 트램 보면 기분이 안 좋아져.
왜?
나 엄마랑 놀기 싫어서.
놀기 싫어?
응. 태오랑 놀 거야.
진짜? 섭섭해.
태오가 혼자 놀 거야.
혼자 놀 거야?
응.
섭섭해.
어? 어, 크레인, 크레인 움직인다.
타워 크레인?
응, 타워 크레인.
음, 몇 개 있어? 움직이네?
한 번만 한 개 있어.
한 개 아닌데? 옆에 더 있는데?
음, 두 개.
그게 아닌데 옆에 더 있는데.
더 있나?
없어.
음.
은행 건물인 것 같은데? 되게 오래됐나 보다.
어?
이 건물.
어. 태어난 쪽인가? 스포츠 하이델베르크.
하이델베르크. 어.
어.
유니폼 가게인가?
어, 이거 호박이야.
응. 어. 아. <laughs> 그러네.
디엠, 이게 더 크네.
아, 더 크네. <laughs> 예.
캠퍼스라는데? University 하이델베르크 캠퍼스.
아, 캠퍼스 부지 설명하는 곳인가?
설화, anatomy.
이 건물인가?
이거는
아니면?
있지?
저기 또.
이건가?
오. 어디가 앞이야? 아.
이렇게 들어가나 싶은데?
비둘기가 온대.
왜? 응?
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가는 길에 먹자.
태호, 그러면 밥 먹고 비둘기 잡고 아이스크림도 먹자.
아니 아니.
그러면
왜? 태호 좋아하는 거 삼종세트 다 있는데? 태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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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호야.
같이 가, 같이 다니자.
태호야, 거기
다 오는 데까지.
비둘기 도망갔다, 태호야.
있냐?
쓰리. 아, 똑같은 비터 쓰리 쓰리인데.
응. 왜 짰어?
일권 사지 뭐. 태호 아빠 찍어줘.
벌써. 벌써. 어이?
샐러드 괜찮네.
어, 괜찮지?
나쁘지 않네. 태호 샐러드. 태호야, 먹어. 먹어, 아빠 먹어. 후회, 후회. 이탈리아 가자.
응.
그들 동물이야.
어, 귀여운데?
야, 저기 오리 있다. 네덜란드에도 있어, 오리 저기.
아, 맞네.
원숭이.
응,
얼굴 밀어 넣으면 투구, 투구 쓰는 것처럼 된대.
응, 응, 응.
태호야, 외가리, 외가리. 외가리. 어, 새야. 어, 아빠 좋아하는 선장한다. 태호야, 지금 우리 잔다. 대가리 벗고 잔다. 우리 머리 벗고 잔다. 태호, 쟤는 태호야, 목욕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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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씻고 있어. 야, 있어?
저건 자고 있어.
어, 머리 벗고 자고 있는데? 폭포한다.
저거는?
쟤는, 어, 엉덩이 닦고 있어.
구름 사라졌다. 비구름. 아까 안개 같은 게 있었는데.
어, 비가 구름은 끼지 비는 온다 안 했어. 응, 응, 음, 어.
응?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다 뭔데?
그거 먹을까? 응, 꺼내. 이렇게. 어허. 봐, 맛있겠다. 어때?
맛있다.
맛있어?
엄마, 네?
응?
이거 한번 먹어봐.
엄마 한 입만 주면 안 돼? 아빠 남겨주려고.
엄마, 이거 까서 먹어?
응, 알았어.
사과, 사과, 사과. 정말 맛있어.
야, 만두 맛있어? 야, 만두 쏙 떨어졌다. 다 집어넣어, 한 번에 넣어.